아침에 운동하러 지금 나왔고요. 헬스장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릴까 싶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고 나왔는데 여긴 아침부터 뜨겁네요. 와, 날씨가 우리나라 장마 이후의 날씨예요. 그냥 습도도 좀 있고, 아, 덥습니다. 헬스장의 이름은 피트니스 센트럴. 겉에서 보이는 거는 굉장히 허름해 보이잖아요. 천막도 다 찢어졌고, 그죠? 안에도 이렇습니다. 겉에만 이런 게 아니라 안에도 이래요. 이제 오늘은 첫날이니까 운동 뭐 루틴 짜가지고 하는 것보다 일단 기구들 한 번씩 다 해보고, 상당히 기구가 낡았거든요. 한 번씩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안에 들어오시면 카운터를 지나서 러닝머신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대, 여덟, 아홉. 와, 이거 땡기는 등 운동하는 머신도 있고, 이거 이름이 뭐였지? Leg extension. Leg extension도 와, 너무 너무 신기하다. 이거는 아, 레그 컬을 앉아서 하는구나. 자, 요거는 광배랑 등 전체를 운동하는, 이거는 처음 보는 기구네. 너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깨 숄더 프레스. 완전 클래식 아닙니까? 완전 클래식. 이쪽에는 벤치프레스. 아, 여기 스미스 머신도 하나가 이렇게 어떤 여자분께서 굉장히 열심히. 여기 이제 사이클도 두 개, 뭐 하는 덤벨 여기 있고요. 아, 여기 leg press. Leg press 미쳤다. 와, 여기는 왜 원판 정리를 안 해? 이렇게 보면은, 아, 여기 앉아서, 아, 이거 이두 컬. 아, 야, 그리고 여기에, 야, 케이블 머신이 요쪽에, 요쪽에. 케이블 머신이 난 사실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격스러운데? 밖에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밖에 수영장이 있거든요. 밖으로 이렇게 나가다 보면 애기들 풀장이 이렇게 있고 되게 얕아요. 저쪽에 수영장이 있는데 운동이 끝난 다음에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하기 전에 일단 몸부터 좀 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벤치프레스부터 좀 해봅시다.
와, 하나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럴 때는 물을 마셔야 되는데 정수기는 있는데 컵이 없네요. 아씨, 다음에 컵 갖고 와야겠네. 방금 벤치프레스를 했으니까 이번엔 와, 지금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땀이 보시면 지금 3개 했거든요. 벤치프레스, incline dumbbell, arm pulldown 했는데 지금 땀이 미쳤습니다. 땀이 지금 줄줄 나요. 너무 더워 지금. 여기 흘러요, 흘러. 자, 등 하나만 더 합시다. Lat pulldown 합시다. Lat pulldown. 가슴 2개, 등 2개 했으니까 하체를 합시다. 아, 하체의 가장 기본 아니겠습니까? Leg extension. Leg kick을 먼저 하고 leg curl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죽을 것 같아. 아, 근데 목도 말라. Leg press 안 하시는데 나 해도 되는 건가?
등이 너무 아파요. 요추가, 와, 요추 너무 아파. 허리가 뼈가 막 눌리는 느낌이야. 무게가 무거울수록. 아, 계속 못하겠습니다. 원판 정리해야겠죠? 아, 생각해보니까. 와, 땀이 미쳤습니다. 와, 갈증이 너무나. 지금 시간이 9시 28분이고 10시에 QT가 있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아, 수영하고 싶은데? 아, 지금 수영하시는 분이 두 분 계십니다. 지금 저렇게. 아, 몸 좋다. 야, 어째 저렇게 몸이 좋을까? 야, 몰래 훔쳐봐야지. 체지방 관리도 너무 잘 돼 있고, 아, 몸 너무 좋고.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아, 오늘 운동 바이. 인사는 하고 나와야죠. 내일부터는 다시 좀 일찍 나와가지고 10시 QT니까 한 8시쯤 기운도 없고 힘도 안 나고. 자, 아무튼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자, 빨리 씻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 안녕.